조향사? 뭐가 좋을까? 말이 나올 수도 있잖아. 마술사일까? 아, 근데 애들 구출 못할 것 같지 않아? 조향사 하자. 마술사 너. <laughs> 아, 그래? 못 봤는데? 아, 말사람 캐리해줬어야 되는데. 어? 색죽 졸라 빠르네. 공은 따라가겠죠? 무조건 따라가, 이거. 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? 음, 나한테 안 온다. 총 맞췄네. 아, 배불러. 트리랑. 어, 쪽에서 계속 오그러네? 가능한가? 한대 커버? 이쪽으로만 한대 커버 해주세요. 어, 뭐하냐? 어, 아홉 시구나. 어, 정탐자 범위 안 됐어요. 근데 이쪽에서 죽겠는데? 나이스! 잘 피했다. 근데 죽겠다. 안 맞는다. 맞았네. 그래도 정탐자 범위가 안 돼. 정탐자니까. 와, 두 개나 깔았네. 어, 좋아라. 일단 돌리자. 어, 빠져야 되나? 빠져야 되겠는데? 공군이라서. 이거는 좀 손해. 딴 거 잡아야겠다. 어, 꽁구줄 게이드. 꽁구줄 나쁘지 않... 아, 근데 죽었네? 이런 별로 이득이 아니네. 아, 근데 용병 풀피니까 내가 대신 한 대 맞았다 생각하면 되겠다. 이거는 버리겠다.
어? 나한테 오나? 나한테 오겠는데? 지명수배인데? 용병이 한번 살려야겠는데? 용병으로. 빠져야 돼요. 슈퍼, 슈퍼 옆에 있어야겠다. 내가, 마, 나, 내가 만약에 여기 돌리다가 죽으면은 게임 개 터지거든? 용병 버렸고. 무승부 할 수 있겠다. 저거 어그로핑인가? 뭐지? 어그로 아니네? 이렇게 지키러 간다. 이러면은 내가 새거 잡자. 샤먼 어그로. 센터 잡아야겠다. <clears throat> 하나 돌리던 게 어디지? 내가 돌리던 게 끝인가? 어, 슈퍼지였네? 둘 다 새거 잡아도 되겠다. 샤먼 버렸다고? 버렸나? <gasps> 미친. 안녕하세요. 점프 뛰겠지? 안 뛰네. 어, 버렸다. 아니네? 근데 이거 오히려 나 따라오면 개이득인데? 저기 일곱 시가 더 많이 돌려놔가지고. 샤먼 버린 거 완전 개꿀. 이런 무승부 했네요. 안 맞죠? 다음 판자. 오! 무빙 예측 지렸고. 잘하는데? 안 맞죠? 극한의 인코스다 임마. 한 대 맞고 뛰자. 고. 걸릴 거야 아마도. 아, 잘하네. 깡텔 없다. 점프로 뛰네.
점프로 오겠죠? 오, 뭐야, 씨. 뭐야, 어디 갔냐? 응? 에? <laughs> 뭐야? 어, 버그인가? 뭐지? <laughs> 아니, 어디 간 거야? <laughs> 한번 봐보자. 아니, 어디를, 어, 어떤 세계로 날아간 거야, 도대체? 어, 버그인 거 같은데? <laughs> 내가 볼 때 다른 세계로 갔다, 저거. 아니, 뭐지? <laughs> 아니, 뭔 버그지? 어떻게 된 거냐? 어디 막 맵에, 맵 막 구석에 들어, 아! 녹화 안 했다.